옛날, 아주 먼 옛날, 아주 작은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됐습니다. 이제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락혁명가이며 LEE CODE 의술을 발명한 명예 이학박사 이홍재입니다. 오늘 강의는 35번째입니다. 오늘은 먼저 번 강의에 이어서 음양 오행이론과 양자역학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찰을 해나가겠습니다. 여기 파동을 한번 울리고 할까요? 네, 여기 먼저 단락하고 요 단락하고 이제 경계로. 예, 지금 이게 뭐냐면 파동이죠. 제가 제 강의 앞쪽에 파동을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제 강의도 여기서 일어난 파동이, 제 강의의 파동이 한없이 우주로 번져나갑니다. 중단되지 않고 계속 번져나갑니다. 이 파장이 계속 번져나가면서 우주를 구성합니다. 그러면 제가요, 선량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강의를 한다면 선량한 마음의 강의가 한없이 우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제가 사악한 생각을 한다. 그 사악한 생각이 이제 또 이 우주로 전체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를테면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에너지 또는 이 사고, 이런 파장, 파동을 제가 이렇게 우주로 제공하고, 그래서 이제 이를테면 마음이 괴롭고 고통받는 분들에게 이 파동이 전달된다면 틀림없이 도움이 될 거다. 그분이 느끼고 또 앓고 있는, 예를 들면 탈이 나서 괴로운 이런 분들에게 파동이 아름답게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 강의 시작에는 꼭 이 파동을 먼저 제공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선언을 하죠. 이 선언은 제가 발언하는 겁니다.
옛날, 아주 오래된 옛날에 작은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요 파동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되었고, 그리고 이 아름다운 얘기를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제 발언이 여기 담겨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 파동을 듣는 순간 마음이 맑아지고 정말로 정화되는 느낌을 받으셨다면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그것을 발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를 들면 또 그러죠. 혼탁하고 맑음 이거 없다. 예, 알아요. 그런데 저 나름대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에서 벗어나지는 못하는 분이 계시단다면 제가 이렇게 제공하는 이 파동, 그분이 안 들릴 수도 있죠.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들릴 거예요. 그런데 그 몸은 느낍니다. 우리 몸이 그를 느낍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먼저 번 강의에 이어서 그 질병 얘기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고통을 느끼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신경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것을 촉감이라고 그러죠. 촉감. 그리고 요 감각이 몇 개가 있나 보세요. 보고 느끼는 것. 보고 느끼는 것. 이거 시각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냄새 맡아서 느끼는 것. 어떤 향기를 느끼거나 또는 향기를, 향이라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향기. 그 다음에 향기의 반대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참 그 말씀드리기 민망합니다. 왜 그러냐 보세요. 향기라고 할 때 그 향은 어떤 광고에서 어떤 분이 요즘에 여인의 향기, 남자의 향기 이런 말 쓰는데 참 죄송합니다. 남자에서는 향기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향기라는, 물론 적용될 수 있어요. 예, 예를 들면 풀냄새, 이런 향수를 뿌렸으면은 아마도 향기, 그거 향기 맞습니다. 향기는 풀냄새라는 뜻이에요. 향기라는 글자의 어원은 한자죠. 한자의 그 한자의 향자를 풀어보면 제가 여기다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예, 확대해서 올릴게요. 그리고 여기 자막으로도 향기를 여기다 써놓겠습니다. 향기 한자로. 이 향자에 벼화자가 붙어 있습니다. 벼화자. 그리고 그 밑에 날일자가 있는데 어원으로는 여기 물수자가 붙어 있었습니다. 벼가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벼와 물을 합친 거가 뭐가 될까요? 박목월 선생님이 멋있는 시를 졌습니다.
마을마다 술 익는 냄새, 그겁니다. 술 익는 <laughs> 냄새. 벼가 물을 만나서 술이 됐을 때 나는 냄새, 그것이 향입니다. 꽃내음, 예, 향이 맞습니다. 예, 풀내음, 그거 향이 맞습니다. 그것을 느끼는 것을 향기라고 그러죠. 근데 왜 내가 남자의 향기라고 못쓰게 그거 아니라고 그랬느냐? 여인의 향기. 그거는 취라고 하는 겁니다. 채취. 근데요, 그 취는 어떤 거냐면요. 한자로 또 취를 여기 올리겠습니다. 취. 그 어떻게 됐습니까? 아시는 글자 건데요. 나라는 뜻으로 우리는 내가 지금 나라고 그랬잖아요. 중국 사람은 이런다네요. 그럴 것 같습니다. 요 나라는 글자를 나라는 자, 여기 자자로 올리겠습니다. 자. 이 한자가요, 옆으로 뉘어놓으면 콧구멍이에요. 두 개의 콧구멍. 이렇게 빗댄 것은 코의 요 각선입니다. 요 콧날에 요 넉사자를 썼는데 그게 둥근 돼지 코입니다. 그 구멍 두 개. 이게 나라는 뜻의 나. 우리는 나라고 이러잖아. 자. 아입니다. 아. 근데 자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요, 나. 여기 나는 냄새인데 이 냄새가 뭐냐? 거기 개견자가 붙어 있잖아요. <laughs> 개가 냄새 맡는 거. <laughs> 그걸 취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동물에서 나는 냄새. 특히 동물에 나는 냄새 중에서 우선 이런 겨드랑이 냄새, 땀 냄새 나잖아요. 또 앞에서 나는 냄새 있지 않습니까? 뒤에서 나는 <laughs> 그것이 아름다운 냄새겠습니까? 예를 들면 풀에서 나는 그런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 냄새가 바로 채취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서 나는 냄새를 감히 향자를 붙이지 마십시오. <laughs> 그러면 이래야 되죠. 남성의 채취. 왜 안 되는데요? 왜 남성의 향기라고 했습니까? 뭐 T자 들어가는 우리나라의 화장품 회사에서 향수를 튀기면서, 그 향수라면 맞을 거예요. 향수를 아마 이 튀기면서 탁탁 해가지고 튀기면서 그 남성의 향기 아닙니다. 남성의 채취라야 맞습니다. <laughs> 뭐 까다롭게 그걸 따지냐고. 예, 그래야 지금 이제 이 설명이 되니까 코에서 나는 냄새, 취, 각, 혀에서 느끼는 미각, 예. 그 다음에 귀에서 들리는 청각, 그 다음에 요 손으로 만지는 요것은 이제 촉각, 이런 거죠. 이거 감각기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동시에 입력되는 겁니다. 이게 정보죠. 입력되는 정보가 동시에 입력됐을 때 그것을 동시에 구분합니다. 그것을 동시에 분류합니다. 뭐하고? 아, 이것이 내가 알고 있는 건가? 알고 있다는 뜻은 여기 옛날에 입력돼 있는 건가 이거죠. 그러면 구린내가 났다. 아, 이거 옛날에 보니까 시체가 썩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 냄새가 났는데? 예, 이거죠. 아유, 우리 아버지가 맨날 방구 끄는 냄새인데? 이거죠. 그것과 비슷한 냄새가 왜 여기서 나지? 예, 이런 게 정보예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 저기 스컹크가 있네. 아이, 저놈이 있구나. 도망가죠. 이게 입력돼 있는 겁니다. 그 입력된 것을 동시에 여기서 보는 순간 또는 여기 스치는 순간 또는 들리는 순간 이것이 몽땅 다 여기서 구분해낸다 이겁니다. 왜? 그렇게 빨라요. 0.0001초 안에 이건 구분이 동시에, 그냥 동시라고 보면 좋습니다. 여인의 체취가 났다. 동시에 구분해서 이것을 내가 피할 건가 아니면 호감을 표시할 건가. 그러면 딱 보고 아유, 그냥 가자. <laughs> 그냥 가자. 그럴 수도 있고, 와, 눈이 부시네 이럴 수도 있고요. 그럼 눈이 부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든가요. 이런 겁니다. 이런 것에 의해서 여기 마음이요 두근두근 할 수도 있고요. 확 화가 치밀어 올릴 수도 있고요. 이것이 감정과 또 같이 가는 거죠. 감정과 같이 또 이제 교합이 돼서 융합이 돼서 우리 몸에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 이런 것이 예를 들면 좋은 현상으로 계속 입력돼서 계속 이것이 나타난다 그러면 늘 얼굴이 밝고 환하고, 그러고 이제 이를테면 좋은 에너지 뭐 이렇게 건강에 유리한 에너지 이런 것이 될 것이고, 그것이 자꾸 이게 충격적이고 긴장되고, 긴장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거든요. 긴장되고 이러면은 긴장 계속하면은요 목도 이렇게 굽어지고 허리도 구부러지고 심장 박동도 이상이 생기고 잠 오는데 이 불균형 오고 이렇게 돼요. 이런 것이 이를테면 이걸 질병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것을 불균형의 원인이다라고 말하고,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의 여러 가지 이런 질병의 원인으로 되고 또 건강 회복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이런 것을 제 전문, LEE CODE의 전문 영역으로 이 표현을 결이라고 합니다. 결 흩어짐, 결 뭉침. 저는 결이 흩어지고 꼬여진 것을 질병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현상이 또는 질병을 다시 잘 풀어서 이걸 맞추면 결맞음 현상이 일어난다. 결맞음 현상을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기능과 조직과 현상의 어떤 균형 상태, 아주 결을 맞추면 이렇게 고른 균형 상태가 된다면 그러면 평온하고 건강 밸런스가 맞는 겁니다. 근데 어떤 원인으로 이것이 이렇게 기울어지고 급격하게 변할 때 그건 결이 흩어짐, 결이 꼬임, 결이 뭉침, 또는 결이 가늘어짐, 또는 결이 끊어짐 이런 상태가 됐을 때는 어떤 심각한 이런 불균형 상태가 되든 또는 이것이 통증으로 나타나든 기능 장애로 나타나든 이렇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불균형을 이렇게 아주 지독한 불균형이 됐을 때 이것이 결 흩어짐으로 보고, LEE CODE는 결맞춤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저는 제어 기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흩어진 결을 맞춰주고 불균형을 균형 상태로 원상 회복해주는 상태, 그것이 제가 하는 거고, 이것을 교육시키는 거고, 상담을 통해서 이걸 제가 그 자리에서 결맞춤을 딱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거를 교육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거 교육받은 분들하고 같이 지금 봉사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아주 짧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광주에서 협동조합을 만들었거든요. 그 협동조합 이름이 LEE CODE 셀프케어 복지협동조합입니다. 한 10명에서 20명 정도를 매일 봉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교육을 합니다. 교육을 통해서 그 자리에서 낫는 방법 교육을 합니다. 우리 그 협동조합에 공간이 아주 많이 있어서 그 전체를 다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 밤에는 제가 또 다시 서울로 오죠. 이제 이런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계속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